대단하십니다.
아니야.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질족이야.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두 팀의 결과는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지금 들어갑니다. 네, 우한 피해갈 수 없다. 네, 50대 부족구. 네, 우한 폐렴도 피해갈 수 없다. 네, 50대 부족구. 네, 경기도 수원 매탄구장에서 펼쳐집니다. 홈팀 수원 매탄대, 어웨이팀 강영장학회. 네, 한솥밥을 먹다가 이제 헤어졌습니다. 김상재, 이민우. 이민우 선수가 새로운 팀을 꾸렸죠. 강영장학회 용인에 있어요. 뚫었네요. 네. 점수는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6대5. 남진수 그리고 이민우. 네, 다치. 네, 7대5입니다. 7대5. 아웃이네요. 7대6. 정말 묵직하죠, 서브들이. 이게 뭔가요? 8대6. 네, 황영설, 안석현 그리고 김상재의 따닥볼이 실패하네요. 자, 8대7, 7대8 한 점 뒤지고 있습니다. 강영장학회. 어우, 깎기 서브 좋죠. 리시버. 이성재 수비 좋아요. 세타의 수비력. 안깍도 잡네요. 오버. 네, 안깍 수비가 좋았습니다. 이성재. 아웃. 네, 이상용. 이상용과 이민우 선수가 용인으로 갔군요. 이걸 잡네요. 빠릅니다. 발등 초구. 그리고 때립니다. 안깍 성공. 자, 9대9입니다.
나이스 강영장학회. 수메탄 이상용 가있죠. 전문 우수비. 우와, 뚫었습니다. 오, 매탄의 수비 라인업을 뚫었어요. 황영선, 김규동. 자, 10대 9로 리드합니다. 강영장학회. 10대 10. 자, 한 점을 더 안겨두고 있죠. 코트 체인지까지. 자, 10대 10. 아웃됩니다. 11대 10. 매탄 11. 네, 강영장학회 10. 남진수, 이상용, 이성재, 이민우. 묵직 서브. 네모에 넣었다. 그리고 필요한 건 토스력. 그리고 공격수의 파우 안축이 성공하지 못했어요. 황영선의 왼발에 걸렸네요. 커팅, 그리고 발등으로 좋아요. 그리고 때립니다. 네, 창과 창이 만났죠. 오, 발등 리시브가 실패했어요. 자, 12대 10. 남진수 자수비.
네, 11대 13 두 점 뒤지고 있습니다. 서브 좋죠? B area 왼발 킥이 나가네요. 네, 12대 13 한 점. 와우, 왼발 좋죠? 역시 슬라이딩. 안 될 때는 넘어져서라도 잡는 우리 수비수들의 투지, 투혼까지 봐주세요, 여러분. 네, 김규동 좋죠? 이게 이야, 남진수 무빙 발등 리시버 좋았습니다. 안석현의 안깍 잡기 좋아요. 그리고 황영선의 헤딩 토스 따닥볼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아, 김상재 노련하시죠? 공격수 쪽으로 밀어버리네요. 14대 12. 네, 족구는 발의 여러 부위, 머리의 여러 부위를 다 사용해야 합니다. 역시 50대부 족구 재밌습니다. 우리 40대부도 이렇게 되겠죠, 나중에. 이야, 좋다. 완전 뛰어났습니다. 네. 13대 14. 자, 14대 13 한 점 리드하고 있는 매탄의 공격. 자, A킥 가있죠. 아웃이 됐습니다. 자, 14대 14. 좋죠. A를 지키다가 들어오면서 왼발. 오, A를 달려가면서 오른발. 네, 역시 족구 우수비들 재밌겠어요. 이것도 왼발로. 네, 준영 형님 보고 계시나요? 네, 이상용 강영장학회 우수비, 김규동 수원매탄 우수비, 우수비의 역할론. 네, 좋습니다. 자, 배준영 성남족구단 배준영 족구한 지 2년. 그런데 이분들 바로 턱밑까지 실력이 따라왔어요. 쫓아왔어요. 남진수 자수비 두루 가지 않았네요. 아웃입니다. 네. 자, 상황으로는 아웃이었는데 어우, 엔드라인이 보일 법했으나 네, 주부심이 있죠. 정확하게 봤습니다. 자, 14대 15에서 공격합니다. 강영장학회 아웃. 16대 14로 앞서 나갑니다. 수원 매탄 건너편.
우수비, 전문 우수비. 와우. 이동하면서 역동작에서 발 갖다 대지. 좋아 좋아 이성재. 빼각. 이야, 좋네요. 15대 16. 네, 깊이 있는 공격. 안각에 깊음이 있네요. 네, 가게 좋고 와우 와우 슬라이딩 좋다. 그것도 왼발로도 안 받아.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받네요. 나갔습니다.
거기야 거기. 상경이야 상경.
네, 16대 16. 네. 17대 16.
됐다.
와, 가운데 우수비 왼발. 가운데 잘 치죠. 이민우 공격수. 센터에서 센터. 아. 나이스! 17대 17. 누가 이길까요? 모르죠. 들어갔다. 왼발. 그리고 안석현 선수의 토스력 좋아요. 딱 아웃이네요. 네, 18대 17로 뒤집었습니다. 강영장학회 오늘 경기 방식 21점 제죠. 21점. 이걸 잡네요. 이상용 전문 우수비. 세다 세다 따닥볼. 리셋어요. 아, 따닥볼은 살짝 톡. 아, 너무 셌죠. 네, 18대 18. 오, 서브 훌륭하다. 이걸 부드럽게. 하나, 와우. 19대 18로 뒤집었어요. 강영장학회. 오, 이민우 선수 새로운 팀을 꾸렸어요. 구 이성재, 그리고 뉴 남진수, 그리고 남아있는 수원 매탄을 한 점 차 리드하고 있습니다. 19대 18. 네, 수원 매탄 홈구장에서 펼쳐집니다. 50대부 빅매치. 김규동 왼발, 황영선 카바력, 그리고 때리겠죠, 때리겠죠, 때립니다. 득점이네요.
네, 김상재의 매력이란 장점이란 네, 때리는 거죠. 저 무지막지한 스펙 보세요. 키가 네, 1m 90에 육박하고 네, 파워도 좋습니다. 특전사 출신이죠. 대한민국 특전사 족구. 이렇게 이게 나옵니다. 기교까지 드라이브 네팅 끝내버리네요. 이야, 대단하시죠? 아, 대단하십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네, 파워도 좋습니다. 특전사 출신이죠. 대한민국 특전사 족구. 이렇게 이게 나옵니다. 기교까지 드라이브 네팅 끝내버리네요.
그렇죠. 있다. 있다. 그렇지. 맞아. 됐어. 됐어. 옳지. 야, 잘 쳤다. 됐어.
네, 이분이 이성재, 네, 강령장학회 주장이자 스폰이자 리더이자 네, 명칭을 쓰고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공격수. 네.
됐어. 멀어. 됐다. 아우, 느낌 좋아. 자, 헛어.
나이스.
있어. 자, 멀다. 그대로 봐.
가자.
아, 형 눈치 깠어. 아, 야, 이거 들어갔어.
형 준수 형 안 왔어. 좋았습니다.
이야, 이게 나오네요. 자, 21대 17이었습니다.
하세요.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계산.
시행스카이 동탄 3쿼터입니다. 시행스카이 동탄 3쿼터입니다.
네, 발코 센터 발코로 끝을 냅니다. 아, 위드 아까 강팀 어디에게 또 상당히 잘 이기더니 대왕에게는 지고 이 상관관계가 있어요. 이런 조건은 처음 접해보나 봅니다. 대왕. 네, 그렇죠. 창원 위드도 상당히 뛰어난 조직력을 갖췄는데 대왕한테는 오늘은 졌습니다. 네. 다음에 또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발코 센터 발코로 끝을 냅니다.